무섭다. 애기 데리고 세상에 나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근데 날씨가 너무 특이한데.
눈이 막 완전 미쳤어 지금.
퇴원하는 날 하필이면 117년 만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그래도 오빠 우리 이제 애 데리고 세상에 나간다.
어떻게 3일 만에 밥 먹는데 행복하십니까?
약간 법방에 갇혀있다가 쌀밥 처음 얻어먹은 그런 느낌이야. 보니까 매운 게 없어. 빨간 게 없어.
그래.
모유 수유해야 되니까 이제 빨간 거 못 먹는 거야.
이제 밥도 먹고 이제 성공했구만. 주사빨 다 빼고.
제왕절개는 4박 5일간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퇴원 교육을 받았습니다.
<laughs> 발가락 10개 다 있네.
그렇게 발가락 몇 개 있는지도 이제 아는 거잖아. 왜 안 알려주냐고.
우리 응급이어가지고.
아니.
아까 화를 얼마나 내던지 내가 쫄아가지고. 뭐 이렇게 뺏겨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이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숨숨이가 어찌나 화를 내는지 제가 너무 식은땀 나가지고. 어쨌든 첫 모유수유는 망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큰일 났네. 아휴.
평온하구만.
어?
평온하구만.
저 모습에 속으면 안 돼.
<laughs>
무서운 아이야.
눈 뜬 걸 보지 못하네 나는.
숨숨아, 너 아까 너 그렇게 엄마 째려보더니
응.
너
아주 평온하게 잘 자는데?
아주 무서운 친구야, 저 친구가.
아, 쟤 무서워 죽겠어.
왜?
카시트 다 정리하긴 했는데 무서워.
어. 애기 태우려니까 무서워?
그거 어떻게 잘 할 수 있겠지?
<laughs> 아니, 예전에는 그냥 하면 되지 뭐 이러더니.
할 수 있겠지? 다 세팅은 다 해놨어. 그러니까 히터도 되게 빵빵히 다 틀어놨어.
애기를 안 치면 되겠어?
안 치면 되는데 무서워.
<laughs> 오빠가 안고 내려가.
갑자기 두근거려. 아니야, 난 안, <laughs> 나 네가 안 해. 나 배운 게 없어. 네가 안 해야지.
왜 애기 태우카 탈 준비가 됐어?
아니 무서워 진짜. 진짜 무서워. 심박수 오르는 거 같아. 측정해볼까? 우황청심환 같은 거 하나 먹고 왔어야 되나? 잘할 수 있겠지? 카시트 한다는 거 너무 무섭네.
그러니까 그냥 안고 가는 게 아니라 카시트 안 쳐야 돼서. 애기 울면 나 너무 당황스럽던데.
심박수 100 정도 나오네. 저랑 첫 데이트 할 때 심박수가 140이었는데.
아, 진짜로? 웃겨. 아니, 오빠가 처음에 받아.
아니 나 안 배워서 안 된다니까. 무섭다고. 아직 안 배웠다고.
눌러야 되는 거지?
아유 무섭다. 무서운데.
지금부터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차 태우고 갈래까 무서워가지고.
엄마 부를 거랐나? <laughs> 아니야, 나 이거 애 못 잡아. 아니야, 네가 잡아.
혀 밑에 끈 있는 거 있죠? 쭉 이게 혀 끝에 붙어 있지 않고 좀 안쪽에 있으니까 일단 관찰해도 되고요.
어때요?
그다음에
아, 얘는 근데 안에 있어서 괜찮다?
조금 안쪽에 있는 거 예방접종 다닐 때 그래서 확인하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 요거.
어이구, 어이구.
아기 body check를 하면서 신기했던 건 아기의 작고 작은 발가락, 손가락뿐만이 아니라 저를 두고 엄마라고 표명해주는 간호사님의 말씀이 참 신기했습니다.
얼굴이 오빠 주먹만 해, 이만해.
아무것도 안 돼. 아이고, 잠깐만. 내가 안아야 돼?
아.
내가 안아야 돼? 무서운데?
앉는 거 알려주세요.
네, 그렇게 이렇게 안으시고 안녕 가세요.
응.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왜 내가 안고 있지?
<laughs> 가자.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이거 카시트 어떻게 태우지?
그니까 식은땀 나지 벌써.
어떻게 태워 이걸?
<laughs>
그냥 안고 갈까? 그냥 검치급 내.
안 돼. 너 애기 안전 때문에라도. 아, 이거 겉삭이 어떻게 풀냐 이거.
그러니까.
아휴.
아, 그러니까 목도 못 가는 데를 어떻게 해. 아, 진짜 손에 지날 것 같아. 약간 무거운 건가?
가자.
잠시만.
공기가 차다. 공기가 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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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지 마.
어떻게 잘 풀어봐요.
너무 잘 자고 있는데 얘가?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걸. 이거 어떻게 해?
목 가누니까 목을 먼저 받쳐줘야 돼.
아이고.
아, 얼른 태워라.
이거 그냥 이렇게 뽑으면 안 되잖아. 아, 이거 어떻게 뽑아?
아니, 오빠 차 반대로 돌릴 수 있으면 옆에 타서 해. 애기 문 좀 닫자, 춥다.
아, 그럴까? 이게
안 울고 다행이다. 어이구, 어이구.
정말 힘들지만
조금만 참아라.
이거는 안전을 위해서 필요해요. 안전을 위해서 필요해. 어쩔 수 없다. 아, 연습 때는데 이렇게 손이 덜덜 떨리냐? 왜 안 되냐? 아, 진짜 왜 안 돼?
얼른 킥하게 해달라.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발이 지날 것 같아. 발이 왜 지나지? 아, 됐다. 그리고 내가 좀 이렇게 해서
됐어?
아, 이쪽으로 돌리지.
그래 돌려서 눕혀.
어.
아, 손목이 안 좋아서 내가 잘 포장해. 얼굴만 열어놔요.
음.
숨숨이 이제 가자. 아유, 가자, 가자. 숨숨이 이제 가자. 본네트만 지켜요. 길이 난리가 났네.
응. 아직은 뭔가 이렇게 내 아들을 뭐 옮긴다 이런 거보다 프로젝트 아니면 저기 게임할 때 퀘스트 있잖아, 퀘스트. 애를 저기 병원에서 조리원까지 안전하게 옮겨라.
미션이다.
미션 두둥 뭐 이런 느낌이. 뭔가.
<laughs> 아니, 테슬라 너무 흔들거린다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 차가 왜 이렇게 승차감이 개똑같냐. 오늘따라 더 확실하게 느끼네.
오늘따라 등차감 똥개 같다고.
어. 어.
표정이 좀 언짢으셔요?
아까부터 좀 언짢으시네.
언짢으셔요. 아이고, 머리를 좀 잡고 가야겠다, 이렇게.
아니, 손을 이렇게 머리 계속 잡고 있을 거야?
잡고 가야지, 흔들려서. 아유, 참나.
오늘따라 승차감이 되게 특히 안 좋네.
<laughs> 지금 부자간 two shot을 잡고 있습니다.
10분 남았어요.
오전 스케줄만으로도 오늘 탈진인데?
응.
근데 오빠, 머리는 왜 그러는 거야?
어? 아, 몰라. 아, 뭘 이런지 몰랐어.
<laughs> 발가락 내놓은 게 너무 웃겨. 잘 타네, 차. 배불러서 잘 자는 것 같아.
그치.
목 잘 안 꺾였어?
몽기라면 맛있겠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왔다, 그래도. 어떻게. <laughs> 겉싸개가 지금 난리가 났어.
잘못 샀어.
<laughs>
이렇게 쓰면 어떡해.
애기가 삐뚤어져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기
애기.
응.
겉싸개를 못 사서 대충 말아왔어요.
아, 무서워요.
<laughs> 큰일 했다.
뭐 여기 오니까 마음이 좀 놓여. 어. 야, 여기를 드디어 오는구나. 여기 오니까 진짜 마음이 편안해진다.
<laughs>
어, 진짜로.
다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 진짜 편안해진다.
아니 근데 머리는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아, 정신이 없어.
집중 신생아실에 입소한 막내 아기가 되었습니다.
집에 온 거 같네, 그지?
어, 여기 오니까 마음이 편안해. 병원이랑 느낌이 완전 달라.
집이다. 따다다다다. 슬리퍼 신고 가도 되는 거죠?
설
<gasps> 밖에 풍경이 난리가 났네? 와.
그리고 눈 많이 녹았어요. 산이 완전 하얀색이었는데.
<gasps> 설경, 설경. 여기 밤에 그렇게 이쁘대.
응, 정수기도 있고. 아, 좀 여유롭네. 유축기 저기 있네.
춥게 됐어? 바운서도 있네. 아까 오자마자 아기를 받아주시니까 마음의 평화가 와.
아무튼 있네. <laughs> 그러니까.
와, 이거 오랜만에 오는데?
오, 세상에.
임신 전엔 52kg였던 저는 막달에 74kg까지 쪘습니다. 상식적으로 아기가 3.69로 태어났으면 못해도 4kg는 빠져야 되지 않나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이어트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합니다.
그래도 산후조리원 오니까 좋습니까?
네, 좋은데 이게 왜 이렇게 기진맥진한지 모르겠어.
왜냐면 젖소가 된 느낌이라 그래. 참젖이 되는 그 소감을 얘기해 주시죠.
아, 패배자가 아니었다, 나는. <laughs> 난 되게 패배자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난 쓸모 있었다.
가슴이 한 두 컵은 커진 것 같고
아니야, 세 컵은 커진 거야.
막 그냥
약간 그 내 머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지금. <laughs> 여기. 내가 역시 참젖일 줄 알았다고.
분유 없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오빠, 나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데 둘째 가지려면 이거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남자는 아래가 차가워야 된다며.
나는 이 슈퍼 존재라 이렇게 하나 다 생겨. 그 걱정은 하지를 마.
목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 지네들이 막 또 이렇게 해요. 요즘 애기 이렇게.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성질이 있어요.
아가. 깜짝 놀래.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 팔을 엉덩이요. 네. 그래서 그거 먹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안으시면 돼요.
이게 맞나요?
네, 이렇게 안으시면 돼요.
노아냐 아빠 가까이 못 봐. 이렇게 봐야 돼.
이거 오니까 좀 쉬어줘야 돼.
아, 애가 근데 아버님, 애가 너무 아버님 닮아가지고 좀 기분이 이상해요.
아빠를 키워.
<laughs> 장인어른을 키우고 있는 느낌이에요.
장인어른 키워.
<laughs> 아버님이 애기가 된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이제 <laughs> 고생길로 접어들었다.
<laughs> 열심히 하면 되죠 뭐.
<laughs>
아니야, 아빠가 키워준다고 했으니까 뭐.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일단 지금 던져놓고 6개월 있다 찾아가야 돼.
아, 그때는 이제 애들이 이제 어느 정도 크고 지금
<laughs> 아니 지금 가장 힘들 때 지금 데려가셔야죠. <laughs> 나중에 크고 나면.
애를 만들어놔, 애를. 아직 애가 아니야.
애를 일단
조심해야 돼.
<laughs> 아직은 생명체.
하여튼 오늘은 좀 푹 쉬게.
알겠습니다. 네네 아버님.
오케이, 오케이.
네.
알았어. 왜? 이렇게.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쉬하면 실수하는 거 아니냐고.
갑자기 울다 주무시니까 기분을 살필 수가 없네.
<laughs> 슴슴아, 슴슴이? 아이고, 아이고, 아빠 없다.
어머, 어머, 표정 봐.
<laughs>
<laughs> 별나라에 왔나?
이게 그러니까 지구별에 와가지고 누군가
<laughs> 이 사람은, 이 아저씨는 누군가?
이 아저씨 누군가 목소리가 그래도 아나 보다.
그러게. 태어난 지 5일 됐어요.
D 플러스 5일.
5일 됐어요, 숨숨이. 병원에 있다 보니까 너무 편안하다. 눈 뜨고 뭐 하세요? 얼굴이 좀 노래졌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이제 좀 평안해지셨네. 이거 수유, 저희 모유 수유 유축한 거 5번째인가? 아이고! 4번째 만에 양이 이만큼 나왔어요. 와, 저는 엄청 쓸모있는 기능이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다.
숨숨이 어디 볼까요? 어우, 어이구, 입이 이렇게 커. 어이구, 그래, 그래. 애기 좀 봐. 어이구, 다 커갖고 나왔어요. 응? 다 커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신기해. <laughs> 잡는 거 봐. 아이고 힘세다 힘도 세.
<laughs>
아이고.
이걸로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애기가 태어났어요. 숨숨이 엄마 봐요. <gasps> 엄마 봐요. 이게 누구예요? 이거를 어떻게 키우면 좋아요? 큰일 났어요, 이제. 아이고. 오늘 조리원 이사 마쳤습니다. 지금 손발이 뚱뚱 다 부어가지고. 발이 뚱뚱이야, 지금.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 붓기 아니야? 발목이 없어졌어. 오늘 숨숨이도 피곤했을 거고 저희도 엄청 피곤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부은 얼굴을 가지고 일찍 자겠습니다. 아이, 피곤해. 코봉이가 됐어요, 아주 그냥. 어쨌든 숨숨이도 가까이서 보고 만져보기도 하고 노는 것도 보고 하니까 좀 신기하고 좋네요. 모자동실의 매력이 있네. 어쨌든 굿나잇입니다.
나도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빠가 기저귀 갈아준대 너.
야야야.
위치를 잘 보고. 아, 이거 어떻게 마는 거야?
말아서 가르면 되고.
아이고. 미안해. 알았어. 쉬했어요. 왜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차렷.
거리지 않게.
차렷 하세요.
그리고
한 손 말고.
잠깐만. 이렇게 이러면 꼽아. 네, 꼽아. 짱짱하게 해서 응, 지우야, 아빠가 기저귀도 갈아줬잖아. 응?
뭔가 불편하시구만.
기저귀도 갈아줬잖아.
아이고, 갔다 와요.
지금 너무 무서워한다니까.
난 큰일 났다. 어떡하냐. 나 애 못 키운다 이제. 어떡하냐.
무서워하지 마.
난 큰일 났다.
온도 하나 내려.
어, 갔다 와. 아우, 삭신이야. 어, 왜?
야, 나는 포기를 모르는 남자야.
어.
우리 지우한테 내가 머리를 감겨줘야지. 봤는데.
안 된다고.
오케이, 이건 포기. 빠른 포기, 빠른 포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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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빠가 마음이 급해요?
내 수술 부위가 닿아서 더 갈 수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마도 해달라, 이마 쪽.
나오는 게 내 엉덩이밖에 안 나와. <laughs>
어떻게 찍고 있길래? 근데 오빠 이마 쪽 두피는 손톱으로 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해주면 아프거든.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걸레 아니라고, 머리카락이라고.
좀 발로 밟을 뻔.
어째 빠진 모양새가 걸레 빠진 것 같아.
이렇게 빨래 빨듯이 이렇게.
아니, 머리카락 상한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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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잠깐. 아, 허리야. 아, 1분, 1분만, 1분만. 아유, 허리야. 근데 거의 이렇게 바닥 쓸고 있어, 이렇게.
아, 물 다 먹어.
미안, 미안, 쳤다. 미안해, 미안해.
아, 옷 다 젖었잖아.
네, 체력이 한계가 왔어. 아, 아이고, 허리야. 잠깐만, 잠깐만.
아, 옷 다 젖었잖아.
1분만 기다려, 1분만 기다려. 아, 허리가. 이걸 이렇게.
좋다.
이렇게 짜, 이렇게.
야, 머리카락 끊어져.
<laughs> 안 끊어져. 괜찮아, 이렇게 짜. 짜, 짜, 짜.
야, 미친. 야.
허리. 아, 허리.
나도 일어난다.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일어나면 안 돼.
아니, 머리채를 왜 그렇게 잡고 있어?
아, 허리. 왜냐면, 아, 허리 너무 아파.
일어나?
그만 일어나. 나도 모르겠어.
알았어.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힘들어. 아, 허리 진짜 아프다.
가슴 아파. 아, 가슴 아파도.
허리가 너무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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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리. 어떻게 만족하셨나요, 선생님?
예, 두 번 나눌 것 같아요.
아니, 왜요? 아니, 실컷 고생은 다 하고 돈도 하나도 안 받고 했는데. 아이고, 아버님. 아버님 여기 계세요. <laughs> 아버님.
아직 숨숨이는 저희가 엄마 아빠인 줄 모르겠죠? 처음 보는 이 아기와 이제 앞으로 평생 알고 지내야 한다니 아직도 적응이 안 됩니다.
이게 누구야? 응? 맘마를 잘 먹었어요, 오늘. 아이고.
다리 실패하니까 실패.
아이고, 알았죠, 알았죠.
지수는 괜찮아.
이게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고.
아니 아니야, 걱정하지 마, 지우야. 아이고, 울지 마. 이거 울면 숨쉬면 진짜 큰 병 걸린 것 같잖아. 큰 병 아니야. 너무 걱정하지 마.
옳지. 그랬다 또 잠깐 쉬어, 애기들. 또 액션 취하고.
지금 생각 중이야. 숨 쉬고.
잠깐 이렇게 숨고르게 하는 거예요. 계속 벌리지 마. 잠깐 잠깐.
땀 좀 봐. 땀이 막 엄청나지요? 어이구 더워, 어이구 더워.
아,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아, 어머, 아빠가 집 청소 엄청 열심히 해놨네.
야, 따라라라.
응. 이게 누구야?